박나래, 김준호, 김지민 웨딩 화보 현장 불참 그날 도둑 들었다. 개그맨 김준호와 김지민 커플의 결혼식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웨딩 화보 촬영 현장에서 개그우먼 박나래가 빠진 이유가 뒤늦게 알려졌다. 개그맨 권재관은 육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김준호, 김지민 커플의 결혼을 축하하며 이 소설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동기 지민과 준호 형의 결혼식 처음 목에 휴대폰 걸고 다니던 지민이를 본 게 이십 년 전인데라며 감격의 메시지를 전했다. 이어 권재관은 지방 행사 갔다가 죽방멸치를 받아왔던 준호 형의 첫 기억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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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약 한 달 앞으로 다가왔네. 진심으로 축하하고 아주 아주 행복하소서 라고 덧붙였다. 그는 따뜻한 봄날 과거 사진을 보며 추억에 잠긴 듯한 글을 남기며 웨딩 화보 촬영 현장의 분위기를 전했다. 하지만 해당 자리에는 박나래가 보이지 않아 궁금증을 자아냈고 권재관은 글 말미에 피에스 나래는 전날 도둑 들었음유라고 언급해 웃음을 자아냈다. 박나래는 김지민과 함께 케이비에스 공채 개그맨 출신으로 평소 두 사람과도 각별한 사이로 알려져 있어 부재가 더욱 눈길을 끌었다. 도둑 피해로 인해 자리를 지키지 못한 것으로 보이며 팬들과 동료들은 안타깝지만 박나래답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편 김준호와 김지민은 수년간의 공개 열애 끝에 오는 칠월 결혼식을 올릴 예정.